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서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곰원장이라고 합니다. 원장 1인 학원을 운영하고 있고요. 수학 가르칩니다. 혼자서 운영하는 학원장의 일과는 꽤나 단순합니다. 출근해서 청소를 하고 있어요. 월요일 청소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주말에 강의식 수업을 했거든요. 저는 과외 강사로 시작해서 지금 15년 정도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명문 학군지에서부터 시골 동네 아이들까지 가르쳐봤고 대형 종합학원, 재수종합반, 소수정예, 관리형 학원, 강의식 학습을 모두 경험을 해봤어요. 지금은 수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원은 개별 진도 관리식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강의식 수업도 있는 날은 녹화 장비라든가 분필, 빔 프로젝트들도 점검을 해야 합니다. 지금은 천안의 신도시라고 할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여튼 새로 많이 개발되고 있는 청당동에서 공부방으로 시작해 학원으로 확장하고 이제 벌써 7년차 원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 생각엔 여전히 많이 모자라지만 그래도 외부에서 봤을 땐 어느 정도 안정화되었고 수입도 예전에는 생각해보지 못했었던 정도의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게도 많은 분들이 그렇듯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 혹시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아시면 막노동, 일명 노가다라는 것을 해보신 분일 겁니다. 이거 공사장에서 일용직 노가다 하려면 필요한 안전교육 이수증이에요. 안정적인 직장을 사업해보겠다고 뛰쳐나와서 몇 개의 시도를 했었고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자, 오만 사채를 끌어다가 현금화를 하고 파산 신고하고 집사람과 위장 이혼하자는 얘기까지 했었어요. 이거 정말 진심이었어요. 그런 그 시기에 집사람이랑 저는 이거 들고요, 막노동판에서 일을 했습니다. 낮에는 공사판에서 전선 포설, 소방공사 하는 일을 했고요. 밤에는 과외 전단지 붙이고 과외를 했습니다. 벌써 거의 9년에서 10년이 다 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참 희망이 없었고 힘들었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2024년 작년 3억 5천만 원의 매출을 올린 학원으로 성장해 있습니다. 자, 제 부가세 면세사업자 수입금액 증명을 공개합니다. 자, 보세요. 2024년 3억 넘어갔죠. 다른 사업자에서 번 것이 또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플러스 알파가 있어요. 이 플러스 알파에 대해서는 차차 알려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매출이 저 정도면 뭐냐? 순이익이 중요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업을 좀 아시는 분들입니다. 자, 학원을 하다 보면 제일 많이 나가는 것이 임대료, 관리비, 그리고 인건비입니다. 자, 솔직히 나머지 자잘한 비용은 크다고 보기 어려운 항목들이죠. 저는 월 임대료와 관리비로는 한 230만원에서 250만원 정도를 지출하고 있어요. 나쁘지 않은 정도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저는 저 수익을요, 다른 강사 없이 오로지 저 혼자서 올린 매출입니다. 1인 원장 학원이에요. 다른 강사 없어요. 오로지 저 혼자서 올린 매출입니다. 물론 채점 정도를 도와주는 조교는 있어요. 알바생이죠. 그 조교 인건비 해봐야 월 300만원 안쪽입니다. 이 정도 하면 대충 계산을 때려봐도 연 2억 5천 정도의 순수익이 나는 꽤 괜찮은 수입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물론 훨씬 많이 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불과 8, 9년 전 빚더미에 앉아서 일용직으로 하루살이를 하며 위장이혼을 고민하던 저로서는 꿈만 같은 일입니다. 자, 물론 쉽지는 않았습니다. 자영업이 다 그렇죠. 이렇게 올라오기까지 다양한 시도와 먼저 이 길을 걸으신 많은 선배님들의 금과 옥조 같은 조언들, 그리고 저 혼자만의 치열한 고민과 그 가운데 만들어진 여러 가지 시스템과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밖에서 주 7일 24시간 일하는 저를 대신해 가정을 잘 지켜준 아내의 노력이 없었다면 아마 쉽지 않았을 겁니다. 얼마 전 학원장님들과 강사님들의 모임에 나갈 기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제가 좀 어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나가보니까 모임에 참여하신 15명의 선생님들 중에 제가 나이가 제일 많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순간 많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공부방을 시작하려고 할 때 여러 원장님들 찾아뵈면서 들었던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러 학원 강사님들, 원장님들 단톡방을 보면 예전에 제가 했었던 많은 고민들과 그리고 해결책을 나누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학생이 줄어들고 있는 이 와중에서도 초대형 학원이 아닌 공부방 수준의 조그마한 학원들은 더더욱 많이 생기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개별 학원을 선호하는 분위기에 맞춘 것이겠죠. 혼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학원을 운영하면서 저는 이런 원장 1인 학원에 대해 아주 특화된 발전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쪽 분야에 대해서는 그냥 어디 가서 한마디 해드릴 수 있는 정도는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받았던 여러 가지 도움들을 이제 저도 나누어 드려야 할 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학 학습에 대한 이야기, 학원 운영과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 학원을 운영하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나누고 소통하는 채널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였습니다. 저도 사실 무슨 얘기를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궁금한 것이나 필요한 이야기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학원 운영이나 수입과 관련한 영상은 적어도 주 1회 정도는 꼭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이 영상이 무언가를 고민 중이신 어떤 분께는 꼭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